제가 생각하기에 이 게임에서 저 점이 약간 3D 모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진 쪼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가면요, 사라져요. 막대기에 완전히 꽂힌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PNG 쪼가리 갖다 붙인 iron sight다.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프로 MLG 노스코프 장이 유튜버 언입니다.
Subscribe.
자, 오늘 해볼게요. 바로 Modern Warfare 2023, also known as Advanced Warfare 2. 드디어 시즌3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무기가 두 개가 나왔어요. 바로 TMP SMG, 뭐 MP9 SMG로 불러도 되고요. Morse Sniper Rifle이 나왔죠. 이거 현대시대 무기가 아니라 이거 미래적인 무기 아니에요? 근데 왜 Modern Warfare라는 장르에 나온 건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Sledgehammer Games가 이제 원래는 이제 Call of Duty Vanguard를 만들지를 않고 이제 Advanced Warfare 2를 만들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액티비전에 또 와리가리 해가지고 또 못 만들었고요. 아, 뱅가드 끝났지. 이제 드디어 어드밴스드 워페어 2 좀 만들자 했는데 또 Infinity Ward가 와가지고 너희들 모던 워페어 3 만들어. 오케이. Sledgehammer Games가 또 Advanced Warfare 2를 만들지 못하고 Modern Warfare 2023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Sledgehammer Games가 참을 수가 없었나봐요. 그래가지고 그 원한을 풀기 위해 가지고 시즌 3 때 Advanced Warfare에서 온 Morse Sniper Rifle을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써볼 무기가 바로 Morse Sniper Rifle입니다. 제가 이제 원래 블랙셀을 잘 안 사는 편이거든요. 어드밴스드 워페어에 나왔던 이제 무기들이 다시 출시한다고 해가지고 그거에 또 꽂혀가지고 이 똑같은 게임에 또 4만원을 또 질러버렸습니다. What the fuck? 기존 base weapon은 unlock을 못했기 때문에 블랙셀 weapon에서 수정해가지고 지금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좀 좋게 만들고 싶다? 그럼 뭐 camo를 입히면 돼요. 예, camo를 입히면 Damn! Looking good, boy! 저는 이제 setup을 이렇게 했고요. Morse dot sight, Super Night, 뭐 Quick Bolt, Center 6 Grip, HVP, Anti Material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equip 애니메이션 볼트를 당기네요. Inspection? 우. 오우! Damn! 아우! 시원시원하네요. 예, 좋아요, 좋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쏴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Damn! Oh, disgusting! 아우! 쏘고 나서 aim down sight를 하면 이렇게 갑자기 빨라져요. 이 뭐 대시를 하는 느낌이라니까요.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기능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기능 좋아요. 예. 이 sniper rifle의 iron sight를 잘 보시면요, 저 점이 사진 쪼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가면요, 사라져요. 점이 사라져요. 막대기에 완전히 꽂힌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PNG 쪼가리 갖다 붙인 iron sight다. 오케이. Shut up! 그 store에 또 뭐 포트나이트네요. 예. 몰스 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우, damn! 왜 안 맞아? 왜 안 맞? 그렇지, 죽어야지. Damn! 아우! Damn, 너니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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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저는 말을 잃었어요. 최고의 모던 워페어 3 라이플이에요, 이미. 왜 너? UAV is orbiting the area. 뭐하네? 아호! 살려줘요! 어어어. 아, 제발. 미스했고? Oh, no scope! 아, I'm so good. 아! I'm so good. I'm so good. 어, 와봐. 아하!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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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cope! No! No! 오호! No scope! 360 no scope! 아! UAV is orbiting the area. No scope! Yeah! 일단 no scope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쉬워졌어, 이 총을 들면서. 예. 기분 좋지. 기분 좋지. 캠핑하니까. 아우, 네. 86kill이요? 이 몰스 sniper rifle 쓰면 여러분들도 이제 skill based matchmaking도 이길 수가 있다. 블랙셀을 사시면 이제 blueprint를 주는데 이제 Situational Hazard라는 걸 줍니다. 얘는 이제 또 신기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charge shot을 할 수가 있어요. Charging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 데미지가 달라집니다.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Quick scoping이 우리의 장점입니다. 오케이? Morse sniper rifle. Pick me daddy! 오우 씨. 오, 대. 어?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You cannot kill me! 하하! 깜짝! 자, 왕펀치한테 당해요, 나 자꾸. 일로 와! 아, 안 돼요. 그렇게는 안 되죠. <laughs> 오! No Scope! No! No! 에헤! 어? 깜짝! 하하! 뭐야? 아, 안 돼요. 깜짝! 그만 던져라. 아! 아! 예, 져버렸습니다. 73. 잠깐만요. 2등이랑 1등 점수 차이가 2배라고요? Skill based matchmaking? God damn it. Wow, wow. 아, 뭐야. 어디 있는 거야? No scope! What? 아! 아! 뭐야, 너! No! 하하! 예? Advanced UAV is attack!
Nope. Nope. Nope.
아! 침착. 오! Easy 84kill. 그래가지고 Morse sniper rifle을 한번 써보았는데요. 예, 게임의 정체성이 많이 사라지는 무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게임이 재밌게 잘 흘러가니까 그게 괜찮은 거겠죠. 그래가지고 Morse sniper rifle을 평가를 해보자면요, 일단 사격 속도도 되게 빠르고 aim down sight도 되게 빠르고 no scope 확률도 매우 높은 것을 관계로 10점 만점에 9.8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아니었습니다.